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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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 진짜, 마미나.
아, 왜요?
노래 그만 부르고 이제 인사 좀 해요.
아, 알았어요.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마미남과
마미녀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저희가 찾아뵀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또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마벤져스와 함께 하려고 합니다. 그럼 저희가 마벤져스를 한번 불러볼까요?
마벤져스 모여라!
너라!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네, 오늘은 저희가 12월 이벤트 데이를 맞이해가지고 저희가 찾아왔는데요. 어떤 이벤트가 있죠?
네, 이제 크리스마스 때는 맛있는 음식을 먹잖아요. 하지만 저희가 크리스마스 때 다 모일 수 없기 때문에 23일 바로 셰프데이 바다 갈릭 랍스타를 준비했습니다.
뭐라고요?
바다 갈릭 랍스타요.
아, 버터 갈릭과 랍스타가 만난 버터 갈릭 랍스타요?
네, 맞아요.
와, 진짜 맛있겠는데요? 벌써부터 이렇게 냄새가 나는데 그럼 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랍스타 go go!
따라오시죠. 잠깐! 마미남 어디 갔지? 마미남이 랍스타가 돼버렸나봐요. <laughs> 토실토실하니 맛있겠군. 와, 벌써부터 랍스터 냄새가 아주 풀풀 풍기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오늘 셰프데이를 맞이해가지고 안쪽에서 셰프님과 여사님들께서 아주 랍스타를 맛있게 요리하고 계세요. 벌써부터 마미남 같이 토실토실한 랍스터를 먹을 생각하니까 아주 군침이 한강을 이루네요. 자, 저희 환자분들과 직원분들이 직접 식사하는 모습 지금 한번 보실게요. 자, 이쪽으로 오실까요? 와, 빨간 망토를 두른 산타들이 직접 서빙과 배식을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2단계인 만큼 거리두기를 해서 식사를 하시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good good! 더 나은 이벤트데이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다들 랍스타 맛깔나게 드셨나요?
저는 이벤트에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아, 저도 눈으로만 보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저는 실제로 마미남 팔뚝 같은 토실토실한 애로 랍스타를 먹었는데 진짜 먹다가 이빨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 이런 말 들으니까 집에서 크림이라도 쭉쭉 빨아 먹어야겠네요.
자, 아쉬움은 뒤로 하고 저희가 또 재밌고 익사이팅한 이벤트 들고 1월달에 찾아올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